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우리 고객님, 혹시 출발지가 혹시 어디세요? 출발지가?
서울이요.
네, 서울이죠.
네.
저를 혹시 언제부터 아셨죠? 너무 오래됐죠? 지금 뭐 생각도 안 나죠?
그렇죠. 네.
굉장히 네, 오래되신 고객님이세요. 두 분이 다 고객이셨고 이렇게 두 분 결혼하셔서 애가 둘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컸는데 예, 벌써 지금 또 오랜만에 또 뵙고 이렇게 출고해드립니다. 기존에 제가 차드렸던 그 그랜저 HG도 제가 매입을 해드리고 이 차량을 이번 출고해드리는데 오늘 좀 고민 많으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E클래스하고 네, 선택 잘하신 것 같으세요?
네. 네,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고객님 위해 선택 너무 잘하신 거고 저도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근데 저는 수익이 우선이 아니에요. 고객님이 우선이기 때문에 좋은 차로 잘 골라드렸는데 아마 진짜 마음 편하게 잘 타시고 타시면서 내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점검을 제가 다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다음 고객님이 여기서 지금 거의 1시간째 기다리고 계세요. 네, 그래서 우리 고객님, 예, 제가 점검 받는 걸 다 알고 계시니까 제가 공업사에 모셔드리고 점검 다 해드리고 영상 먼저 찍고 이제 보내드리려고 해요.
네. 네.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고객님.
네.
네, <laughs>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해요. 영상 제가 받아서 한번 네, 찍어볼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차 너무 이뻐요. 이 차량은요, 16년형 그랜저 H인데, 그랜저래. 죄송해요. 제네시스 DH인데, 주행거리가 2만대밖에 주행 안 했어요. 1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하고 성능검사 all A고, 실내외 컨디션이 거의 예술입니다. 네, 진짜 예술이에요. 한번 자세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저쪽에서 찍어서 안 나오니까 편히 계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편히 계셔도 돼요. 자, 외관은 진짜 이렇게 너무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정말 잔기스 하나 보이지도 않고 진짜 깨끗합니다. 여기 실내는요, 뒷자리는 아예 사용감이 없어요. 사용감이 제로입니다. 예, 사용감이 전혀 없고, 버튼들도 여기 신차 스티커들 보이세요? 네, 신차 스티커들. 그 다음에 여기도 보이세요? 여기 다 신차 스티커들. 이게 다 BL도 안 띈 거예요. 네, 신차 BL도 안 띈 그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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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볼게요. 네, 그리고 330 AWD 모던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고객님이 이제 후륜, 4륜을 이제 구분을 안 하셨다가 제가 4륜을 추천드렸어요. 왜냐면 4륜은 어쨌든 간에 후륜, 고급차들은 후륜인데 그 후륜 자체가 처음 운전하시는 분은 굉장히 힘드세요. 특히나 아내분이 운전을 거의 주로 하시기 때문에 더 4륜을 추천드렸고요. 4륜으로 아주 네, 좋은 차량으로 잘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전동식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행거리 2만대 네, 주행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이나 스마트 키, 네, 키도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비흡연 차량이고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전후방 센서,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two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일반 하이패스가 아니라 블루링크가 되는 하이패스 룸미러예요. 차량 상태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깨끗해요. 여기도 신차 구성품들이 지금 보이세요? 매뉴얼하고 모든 게 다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게 실내가 잘 안 보일 거예요. 핸들도 지금 보면 자, 아예 새 겁니다.
진짜 그냥 새 거예요. <laughs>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놀랄 정도로 새 거고요. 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부에 신차 스티커들 저기도 다 보이시죠? 아예 사용감이 없어요. 뒷자리를 자체를 사용을 안 하신 분 같아요. 네, 젊으신 분이 아마도 운전만 가끔 가끔 쓰시고 아예 사용을 안 하신 것 같고 진짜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행 느낌, 엔진 컨디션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보증기간도 다 남아있어서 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뭐 하나 더 있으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보내드려야 돼요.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분들이고 정말 정말 네, 제가 늘 소식 보고 있는데 진짜 행복하시 이쁘게 잘 사시는 분들이세요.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렸고 오늘도 네, 좋은 결과 안겨드린 것 같은데 오래오래 잘 타시고 이 차는 더 오래 타셔야 됩니다. 진짜 오래 타셔야 되고 아주 정말 정말 깨끗하고 아주 안전하고 정말 편한 보금자리가 되어줄 거예요. 아이들도 이쁘게 지금처럼 잘 컸으면 좋겠고 네, 올해 새해 더 뜻하는 바 다 이루시고 고객님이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더 더 좋은 성과들 늘 연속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칠 거고요. 바른 자세로 네, 정돈 먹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